어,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라는 책을 낸 지도 한 칠, 팔 년 돼가는 것 같네요. 어, 어, 그 책에 어떤 문제점이라든가 오류가 있다 그러면은 지적을 해서 이런 이런 부분이 잘못됐다라고 어, 밝혀야 되는 게 에, 과학자들의 도리가 아닌가. 에, 어디 알바생들 와갖고 그냥 댓글이나 찍찍 에, 그 악플이나 다는 그런 행위를 계속해서 이제 평평지구를 다시 또 가져왔는데 <clears throat> 그때 이제 티셔츠를 한참 만들었죠. 어, 평평지구 티셔츠라 그래서 요런 어, 내용이에요. 에, 우리는 아무리 그 어떤 곳을 가더라도 물은 항상 그 수평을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에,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눈과 환경이 갖고 있는 그런 것들 때문에 원근법에 대해서도 잘 어, 이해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기 저 수평선 너머에 굴곡이 있다라는 이제 상상을 하게 되는데 에, 존재할 수가 없죠. 에. 물은 에, 굴곡을 이루는 순간 그 물의 성질, 그 레벨을 유지하, 유, 유지한다라는 게 다 틀려버리게 됩니다. 아, 그 airplane 할 때 이제 비행기를 보면은, 근데 여기서 플레인이 어, 수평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평평하다라는 뜻도. 만약에 그 바다에서 배가 일직선으로 계속 가고 위에서 어, 배, 어, 비행기가 계속 일직선으로 간다 하더라도 에, 그 어디에도 곡률을 찾을 수 없을 겁니다. 너무나도 간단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믿기 힘든 것이 사실이었죠. 지금에서야 이제 뭐 십 년 동안 턴오프유어티비가 떠드니까 또, 어, 제 얘기를 듣고 공부를 해본 분들, 어, 단순히 그 주입식 교육에서 허우적된 사람들 말고 본인이 한번 찾아보고, 에, 어떤 단체에서 내놓는 자료가 아닌 본인이, 어, 뭐 측정기라도 하나 들고, 어, 아니면 뭐, 어, 이런 카메라라도 하나 들고 이런 실험을 한 사람들은 알 수 있는 거죠. 너무나도 다르다 이거죠. 에, 그냥 뭐 억지 주장을 핀다 그래서 에, 거짓이 진실이 될 수 없습니다. 이게 평평지구는 너무나도 에, 단순하다 못해 그냥 좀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이따가 저 영상에도 뭐 사진에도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둥그렇게 된 물에는 빛이 굴곡진단 말이죠. 왜냐? 표면을 따라가잖아요, 빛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라이트라는 것을 딱 켰을 때 에, 저렇게 그 표면이 둥글게 돼 있으면은 둥그런 면을 따라서 빛이 움직이지 일자로 안 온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어 뭐 저녁 노을이 질 때라든가 아니면 태양을 쭉 보면 일직선으로 온단 말이죠. 일직선. 곡률이 있다면 어떻게 일직선으로 와요? 에, 상당히 쉽더라. 그러면 뭐 거리가 얼마 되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참 기가 막힌 게, 어, 그 지구과학에서 주장하는 곡률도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었으면, 어, 예를 들면은 뭐 일 킬로미터 갈 때마다 얼마씩 떨어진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시라 이거죠. 그 어디에 가도 곡률이 떨어지지를 않아. 에, 그래서 에, 뭐 엔지니어링이라고 그러죠. Civil engineering, 뭐, 뭐 토목공학을 한다던가 아니면 건축을 한다던가, 어, 그 어떤 건축도요 지구 곡률을 계산해서 넣는 적이 없어요. 이상하잖아요. 곡률이 존재를 한다 그러면 계산 공법에 맞춰야지. 그러면 뭐 그 길이가 짧다? 안 그렇습니다. 지금 뭐 대륙, 대륙하고 대륙을 잇는 그런 노선도가 상당히 많이 생기는데, 에, 안타깝게도 어, 참 이런 것을 밝혀도 사람의 무지는 끝이 없기 때문에 에, 자기 그 어떤 상상에 갇혀서 그 주입식 교육이 무섭다는 거죠. 이런 것을 봤을 때는 또, 어, 팬데믹도 상당히 에, 어, 뭐 같이 발맞춰 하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들 예전에는 제가 너무나도 쉬운 얘기를 했죠. 여러분이 현재 서 있는 자리에서 그냥 땅을 계속 파. 그래서 반대편으로 나와. 그러면은 어느 지점부터 거꾸로 물구나무가 서져 갖고 나가는 건가요? 만약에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지점에서 계속 파서 나가면 나 그 반대편으로 나갔단 말입니다. 뭐 엔이에스더블유 할 때 뭐, 뭐 사우스하고 어, 노스하고 볼까요? 어, 끝에서 끝을 팠는데, 그러면 파는 그 지점이 끝나면 여러분이 물구나무 서 있어야 되잖아요. 어느 지점부터 거꾸로 여-, 여러분들의, 에? 그 몸을 뒤집어 갖고 노냐고. 예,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perspective, 요것은 제가 그, 어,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 책을 쓰고 나서, 어, 얼마 안 있어서, 어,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에서, 예, 조작질을 하기 위해서 접근을 해갖고 나중에 뭐 과학자 세 명 불렀는데 일체 뭐 녹화도 못하게 하고 지들은 했죠. 자료가 다 있습니다. 얼마나 황당하던지. 에, 뭐 참 예, 너무나도 창피할 정도인데, 아무튼 저기 보면은 일직선으로 가더라도 우리 먼, 눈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떨어져 보인다. 마찬가지죠. 바닥은 아무리 그 뭐 물론 이제 저거는 있습니다. 그 소실점이라 그래갖고 어, 우리 눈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그 구간까지는, 하지만 그 떠올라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건 평평한 거지. 예, 우리 눈에서 에, 아이 레벨을 맞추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키가 있잖아. 눈이 머리에 달렸잖아. 발에 달렸다면 저 perspective가 다른 형상으로 나온다. 이런 말씀을 예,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원근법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보면 <clears throat> 미술 시간에 뭐 구도 그릴 때 그런 원근법 하지 말고 과학적으로도 한번 에, 적용을 해보면 어 뭐 태양이 떴네 졌네 이게 전혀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다. 그건 달도 마찬가지겠죠. 떠, 떴다 뭐 졌다. 달이라든가 이런 것들 보면은 전부 이제 플라즈마라는 것은 벌써 오스트레일리아에 있는 과학자들이 발표를 해갖고 뉴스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제 다만 에, 뭐 무언가를 속여야겠죠. 어, 뭐 예를 들어 봅시다. 어떤 사람이 가습기 살균제를 파는데 어 이거를 어, 쓰게 되면 폐가 망가져서 죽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팔 수가 없잖아요. 막 과대포장을 해야겠지. 아, 이것을 이용하면 뭐 어, 가습기 때가 다 사라지고 안에 있는 세균들이 죽고 이런 얘기만 한단 말입니다. 자기한테 유, 유리한. 그 둥근지구 평평지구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둥근지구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둥근지구가 있음으로 하면서 자꾸 운석 충돌이 떠오르지 않아요? 그 우주라는 게 없다 그러면 그런 거를 걱정할 이유가 없는데, 그 그러면은 운석 충돌을 하면 뭡니까? 공룡의 대량 사망. 우리가 그런 위치에 있을 수 있다. 이게 하나의 <clears throat> 어 지금 현재 이상하게 이제 뭐 어떤 어 팬데믹이 돌아가는 걸 봤을 때는 이, 이게 좀 머리가 깨어있는 사람이라면, 야, 이것이 어 교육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섭게 사람을 어떤 공포로 몰아넣을 수 있고 <clears throat> 없는 것도 있다 그래서 어 사람을 컨트롤할 수 있구나, 이 정도는 알아야지. 예, 턴오프 티비를 보셨다면 이제 문제 반응 해결이라는 것도 예, 많이 최근에 들어서 이제 원전에 관한 얘기와 핵에 관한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이 파이브지에 걸맞춰서 이랬을 때는 지금 어, 방사선이 에, 꼭 어, 방사능, 방사선이 에, 어떤 환경에서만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에, 상당히 중요한 얘기고, 과거부터 쭉 했던, 그러니까 턴오프유어티비 세미나를 참여했던 분들은 그래도 참 그나마 건강이라도 건질 수 있는 거지. 에휴, 그때 참 안타깝죠. 많은 분들이 하긴 뭐 미국에서도 오시고 뭐 일본에서도 오시고 많은 나라에서도 오셨지만은, 예, 좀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에, 뭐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예, 지식 공유를 해서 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누군가가 나를 지켜주겠지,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죽하면은 각자 도생이라는 거를, 예, 그 시작하자마자 몇 년 전부터 외치고 있는데, 음, 그 개인이 살아남을 생각을 이제 연구를 좀 해봐야 된단 말이죠.
약 삼백 미터 앞 평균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
예, 어떤 뭐 건강을 잃었을 때는 상당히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어, 그, 그것을 빼앗기 위해서 이제 피라미드라는 것도, 어, 이용을 하고, 그 여러분들, 에, 빛이라는 것을 어떻게 포섭할 수 있을까? 뭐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뭐 저절로 포섭될까요? 아니죠. 어, 여기에는 어떤 형식이 있을 거예요. 포맷. 에, 그리고 이제 브릿지, 다리. 그래서 이제 뭐 약간 음모론이라든가 아니면 너무 허무맹랑한 소리로 들릴지 모르겠지만은, 어, 이렇게 그 물하고 상당히 관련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 피라미드도 보면은 물이 이제 어떤 순간에 절벅하게 차오르면서 어떤 특정한 음파를 내는 게 있죠. 에, 그 선조들이 그냥 멍청해서 그렇게 만들었을까? 어, 그렇지 않다 이거죠. 어, 어떤 브릿지, 예, 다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런 것이, 음, 뭐 연결되는 통로가 있을 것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그 아까 전에도 제가 뭐 civil engineering, 에, 뭐 토목이라든가 아니면은 건축이라든가 아키텍처 이러는데, 이런 사람들이 과연 곡률을 다 어떤 공식에 넣고 <clears throat> 어, 하는가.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백십
이거 등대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등대빛이 꼬꾸라지는 거 봤습니까? 일직선으로 나간다고. 왜냐? 바다가 평평하기 때문이야. 여기 보면 이제 calculator라 그래갖고 그 계산된 게 나왔어요. 빛이 그 얼마의 거리가 떨어졌던 일직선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수평한 바다는 그 일직선을 그대로 받고, <coughs> 어, 그러면은 잠수함은 안 그럴까요? 잠수함도 마찬가지지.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개발한 무기가 있는데 사백 킬로미터까지 일직선으로 나간다 그러지. 아니, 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데 있는 물체를 맞히는 미사일이면 곡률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사백 킬로미터까지 가면은 하강이 얼마가 일어나야 돼? <clears throat> 네, 웬만한 산이 몇, 몇 개가 들어가야 될, 그 히말라야 산이 들어가야 그 정도, 어, 곡률이 나오는데.
그냥 아무리 사칙연산만 할 줄 안다 하더라도 뭐 뻔한 거 아닙니까? 에, 그, 그리고 이제 혹자는 그럴 겁니다. 아니, 자꾸 평평지구 말해서 뭐하냐. 안 당하자 이거죠. 안 당하자. 지금 <clears throat> 둥근지구 주장에서 이들이 얻을 취득할 게 뭔가냐고 물으, 물으면은요, 나사가 지금 벌어들이는 돈은 어, 천문학적인 숫자예요. 그 사람들이 그런 허무맹랑한 데다가 뭐 로켓 쏘고 뭐 개지랄 떨고 안 하면 어, 그 지, 홈리스들한테 집을 한 채씩 다 해줄 수 있을 돈이 된답니다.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은 쓸데없는 데다 돈을 자꾸 낭비해야 돼. 예, 만약 그 상생을 하고 복지를 위하고 이런다면 그렇게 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갖고 어, 뭐, 하, 뭐 이런 거를 좀 비유들긴 뭐하지만은, 에, 그 뭐 도로공사를 이제 일부러 막 다 파헤쳐 갖고 또 하고 막 하는 게 있죠. 예산을 다 써버리려고. 에, 그러한 것들이 나사에서 진행되는 것은 아닌가. 이제 너, 너무나도 이제 파워가 막강하기 때문에 뭐 혹자는 그럽니다. 아니, 세계에 있는 모든 어 그런 뭐 과학자들이 그러면 어 그 평평지구라는 것은 말도 안 된다 그러고, 어, 둥근지구를 얘기하면서 로켓 얘기하고 미사일 얘기하고 무슨 저 우주선 얘기하는데 <clears throat> 그건 뭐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아니 보시라니까요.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은 과학자들이 그 양심 선언을 했는지. 근데 듣지를 않아. 에, 그 저 우주에 갔다 왔다고 뭐 닐 암스트롱만 있는 건 아니죠. 뭐 지금 아직도 살아계셔 갖고 이렇게 활동하는 분이 있는데, 어린이가 묻는 질문에 우린 간 적이 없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도 우리 자신은 그것을 진실을 들을 귀가 없어. 아무튼 그렇다고 치고, 뭐 모든 게 그래요. 해시계가 됐든 뭐 이런 등대가 됐든, 에, 아니면은 뭐 잠수함에서 보는 뭐 잠망경이 됐든 그 무엇이 됐든 간에 곡률이 있으면은 잠망경이 왜 필요하냐고. <laughs> 자, 이게 이 사진은 몇 차례 한번 제가 그 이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은 배들이, 예, 우리가 서 있는 곳은 그냥 이렇게, 예, 정상적으로 가고, 적도 쪽으로 가면 저거 옆으로 다닌다는 거야, 배가. <clears throat> 예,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배가 옆으로 가. 그러면 이제 저기 뭐 남극 쪽이나 가면은 배가 또 뒤집어서 가. 거꾸로 간다라는 거야. 아니 이렇게 상식이 없을까? 그럼 비행기가 날라. 수평계를 들고 날라. 수평계가 뜰 때하고 착륙하기 그 전에는 절대 움직이지를 않아. 그 기포가. 이게 뭔 얘기냐고. 하강이 일어나야지, 하강이. 그, 이거, 이, 이, 그러니까 제가 화가 나는 거예요. 계속 똑같은 얘기, 십 년 전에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는데도 못 알아듣고 못 알아듣고 못 알아듣고 개돼지 되고 개돼지 되고 개돼지 되고 결국엔 제거 당하잖아요. 아니 이렇게 간단한 걸 모를 수 있을까? 나는 참.
여러분이 비행기를 탑니다. 그러면은 비행기가 뭐 칠백 킬로미터 per hour가 됐든 뭐 팔백 킬로미터, 뭐 콩코드는 마하 이로 날랐다고 하지만 어쨌든 간에 곡률이 있다 그러면 머리를 떨궈야지. 비행기가 떨구지를 않는다니까? <clears throat> 이게 뭔 얘기야 그게. 비행기 머리를 안 떨구는데 어떻게 삼백육십 도 구가 되냐고. 미쳤는지 돌았는지 이거 뭐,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배웠다라는 놈들이 더 심해. 뭐 중력이 잡아 기포방울을 잡아 끌어? 그러면 왜 비행기가 뜰 때는 어, 기포방울이 올라가고 왜 착륙할 때 또 내려가는 거야? 왜 중력이 왜 못 잡아 끌어? 아이고, 이런 간단한 거를 갖고 얘기해주고 또 얘기해주고 이게 답답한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어떤 정신병자는 계속 와서 어, 어떻게 하면 괴롭힐 수 있을까? 근데 저는 안 괴롭거든요. 그, 그렇게 해라 이거지. 이것도 다 책으로 쓸 거니까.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담아두지는 않습니다. 에, 책으로 다 써갖고, 에, 뭐 패드립 치는 새끼 결국 지 부모들 욕 다 한 거고, 에, 뭐 제 사이트라든가 뭐 이런 데 와갖고 어떻게 나쁘게 해코지 하려고 했지만은 결국에는 뭐, 어, 지들이 틀린 말을 했기 때문에 지들한테 가는 거죠. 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놈이 무엇을 주장을 해. 그건 틀린 놈이 다 그걸 뒤집어 쓰게 돼 있는 거예요. 아, 요 사진 하나가 어마어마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거를 갖고도 모른다 그러면은 뭐 저는 뭐, 뭐 진작에 뭐 포기했지만은, 예, 내가 알고 있었어요. 아이고, 이 사람도 이런 간단한 트릭도 서먹어, 마, 매트릭스, 예, 마의 트릭에 서먹어, 너, 속아 넘어갈 정도면은 뭐, 아이고, 이제 끝, 끝났구나. <clears throat> 뭐 얼마 남지 않아서 이제 뭐 마탱이 가겠구나. 아니나 다를까 지금 뭐 다 뭐 증명되지 않습니까? 뭐 그렇다고 치고 뭐 제가 컴플레인 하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니까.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고정한 이동식 단속 지점.
<coughs> 낮하고 밤이 왜 생기냐? 아니, 이거 보면 알잖아요, 사진을. 이렇게 해서 생깁니다. 어, 태양이라는 것이 뭐 전, 뭐, 뭐 우주를 다 비치고 막 이럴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다니까. 웃기잖아요. 이게, 어? 전 우주를 밝힌다? 안 그러잖아. 조금만 나가면은 대기권 밖을 나가면 어, 어두깜깜하다며. 그러니까 이, 이거를 속아 넘어가서 그래. 에, 참, flat earth라는 것은 이제 또라이 자식이, 예. 이거 심볼 G 쓴다고 이제 계좌를 제 그 홈페이지 와갖고 제가 뭐 몇 차례 올려갖고 이제 못 들어오게 뭐 차단 같은 걸 해놨지만서도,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알려주면은 고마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보따리를 건져주면요, <clears throat> 어, 그 보따리 건져준 그 마음에 되게 고마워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러니까 이게 자기 이익여하가 걸려 있는 거야. 아, 요 새끼 turn off 새끼 요거 자꾸 진실을 말하네. 아니, 사람들이 속아 너무 계속 속아 있는 상태가 돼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돈 버는데, 이 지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누가 나쁜 새끼냐고. 거짓말을 해갖고, 예? 자신의 이익을 취득하는 놈이 나쁜 놈입니까? 아니면은, 예, 전사, 저처럼 생기는 것도 없어도 다 하나, 하나하나 알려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까? 뭐 상식선에서 얘기하니까 뭐 아실 수 있고, 원래는 제가 이제 그 말씀드렸다시피 너무나도 많이 말을 했기 때문에 이제 뭐 그 평평지구는 안 하겠다 그랬는데 너무 하는 짓이 얄미워 갖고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평평지구를 또 이제 유튜브에 업데이트를 할 거고요. 어, 여러분들 눈을 믿으세요. 눈을. 그 어떤 가공된 정보를 입력한 눈을, 눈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번 가보세요. 너 탁 트인 뭐 대지라든가, 예, 탁 트인 바다라든가 보시라고. 어디에 굴곡이 있냐고. 여러분 눈은 진실을 말해주는 거예요. 아, 저, 어, 수평선 너머에 굴곡이 있겠지. 개뿔. 그 앞으로 가갖고 곡률, 뭐 곡률이 있다 그러면 옆으로는 곡률이 없어. 웃기잖아요. X축 Y축 많이 얘기하잖아. 왜, 왜 한쪽 축은, 어, 곡률이 있어야 되고 한쪽 축은 곡률이 없어야 돼? 그럼 원통형이지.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속든 말든 뭐, 어, 뭐 여러분들 목숨 잃는 거니까 뭐 저는 상관을 그렇게 크게 안 하지만은 그래도 알 것은 알자 이거죠. 왜 그렇게 그 개돼지로 죽으려고 하는지 저는 이해를 못하지만, 뭐 죽으려면 죽어라. 제가 뭐 말립니까? <clears throat> 아직도 뭐 저 구충제 뭐 미련을 못 버리는 분이 있던데, 그러니까 뭐 역정보를 이제 퍼뜨리는 사람들은 뭐 본인이 손해 보는 건 없으니까 그렇게 한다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에, 잘 한번 알아갖고, 어, 진실에 이 쓰레기 자식 그 글단 거 볼 필요가 없고. <clears throat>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평평지구를 가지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 어, 진짜일까 가짜일까? 그러면 본인이 연구를 해볼 수 있어. 에, 연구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내가 지금 보는 것이 진짜인가 가짜인가. 어, 한번 뭐 측량기구를 사기는 그렇고 좀 간단하게 측정할 수 있는 거는 뭐 비행기를 탄다던가 이런데, 아니면은 어, 서울에서 부산까지 에, 그 높낮이를 잴 수 있는 그런, 어, 그 순간순간 이게 측정이 되는 거를, 에, 놓고, 그러니까 레벨기겠죠, 일종의. 그러니까 그 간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뭐 높낮음이 조금씩은 있으니까 막 이렇게 있지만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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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몇천 킬로 떨어지고 막 하강이 일어나고 이런 거는 구간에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너무나도 간단한 거예요. 왜냐, 이미 토목, 토목하는 사람들이 다 측정을 해놨어.
인천에 있는 수준 원점이라고 있어요. 수준 원점. 높이를 재는 거예요. 평균 낸 거예요. <clears throat> 인하대학교인가 거기 있을 겁니다. 어, 그러면은 부산에 있는 수준 원점하고 인하대에 있는 수준 원점이 거의 비슷하다니까요. 차이가 없다니까요. 곡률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같아. 아이고, 내가 너무, 너무나도 이제, 이제 뭐, 이, 좀 황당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제 목소리가 높아지고 그러는데, 가뜩이나 이제 목소리가 높은 사람이 이렇게 더 그렇게 되는데, 어, 상식은 너무나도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거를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진짜 뭐, 뭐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 저는 오죽하면 개돼지라 그러는지. <clears throat> 그래, 여러분들이 말하는 대로 뭐 둥근 지구가 맞다고 칩시다. 맞아갖고 뭐, 뭐 저기 운송 충돌하는 거 기다리게? 대멸종 기다리게? 지구가 자전이 멈춰갖고 물건들이 다, 예, 막 다 튕겨나가고 쏟아지고 죽는 거를 기다리게? 마인드 프로그래밍에 그 당할 필요가 없는데, 내 생각에는 참 갑갑한 거죠. 자, 오늘도 이렇게 평평지구를 했고, 내가 이게 너무나도 이제 많은 뭐 몇만 건을 올렸기 때문에 이제 안 하려고 하는데도 자꾸 이제 어떤 여, 저한테 자꾸 어 이렇게 어 뭐라 그래, 찔러 본단 말입니다. 와서. 그러면 난 계속 올리면 돼. 뭐 이 자식이, 아니 여러분들 한번 진짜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십 년입니다. 유튜브에 올린 지 평평지구를 제가. 그러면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지구 사진을 왜 한, 단 한 건 못 올리냐고. <clears throat> 걔들도 아는 거예요. 컴퓨터 그래픽으로 그린 거를. 진짜 지구 사진 하나 내놓으라 그래봐야 내놓을 수 있는지 없어요. 어, 브이투 로켓이라고 옛날에 그 나사 저 페이, 오퍼, 페이퍼, Operation Paperclip이라는 그 저 미국에서 어, 독일의 뛰어난 기술력을, 그리고 이제 어, 영어라는 것도 독일어에서 왔어요. 모, 모구, 그러니까 어머니가 쓰는 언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니, 이게, 이거 턴오프 티비가 왜 헛소리하나 이러는데 한번 보시라니까, 단어를. 왜 선이 손이 됐는지 다 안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태양을 영원히 볼 수 있는 거는 자손을 통해서밖에 볼 수 없어요, 영원히는. 자, 어쨌든 간에 그거는 뭐 나중에 <clears throat> 그, 그 하여튼 독일어의 선이 어떻게 돼 있는지 영어의 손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그걸 보시라고. 자, 아무튼 그렇고, 어, 제가 지금 그 평평지구를 계속 뭐 할 생각이 없었던 이유는, 어, 제 바톤을 받았다고 할까, 뭐 사, 서로 뭐 사전에 뭐 된 건 없는데 좀 음흉하게 쓰려는 사람 작자들은 있었죠. 어, 뭐 예를 들 것 같으면은 어, 뭐 종교를 이제, 에, 평평지구와 엮어갖고 자신의 시세를 확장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단체를 만들어 갖고 어떤 행동을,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아니고 제가 언제 뭐 단체를 만들고 뭐를 만들고 뭐 합니까? 안 합니다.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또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하는 게 있으면 제가 겸허하게 다 받아들이고, 어, 그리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런 게 있지, 제가 언제 내가 니네들한테 이거 알려줬으니까 나를 우러러봐라 이런 게 없어요. 예, 믿기 싫으면 믿지 말고, 예, 속고 싶으면 속고, 안 속고 싶으면 안 속고, 본인 마음이라니까요. Free will. 제가 그걸 어떻게 마음대로 합니까? 다만 이렇게 공격하는 놈들 때문에 제가 또 올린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뭐 옛날에 궁금한 이야기 Y에서 얼마나 조작질을 했든지 그런 편법을 써서 그 피디가 뭐 피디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자식이 뭐 제가 좀 안 좋은 그 행위를 좀 하는 것 같아요. 뭐 사람들 약간 함정 수사라 그럴까? 에스비에스 중에는 약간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경찰보다 뛰어난 그런 게 있어갖고, 예, 사람들이 많이 보는데 마치 한 사람을 지목을 했고 저 사람이 백 퍼센트 범인이라는 식으로 해갖고 몰고 가갖고 뭐 하는 게 보이는 듯 합니다. 참 갑갑해서. 자, 아무튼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배가 내가 있는 데서는 그냥 똑바로 서서 가고, 적도에서는 옆으로 가고, 남극에서는 거꾸로, 예, 지나다니고, 비행기도 마찬가지고, 땅을 파갖고 반대편으로 튀어나오면 어느새 내가 물구나무가 서 있고, 이게 바로 매트릭스입니다.